안녕하세요. 단풍이 물들듯이 제 머리에도 물이 들었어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탈색과 염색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상을 받았어요. 영상 공모전 우수상 시상. 안녕하십니까. 예, 방금 소개받은 영상의 주인공 유튜버 자기사랑전도사 하이입니다. 제가 오늘 그 상을 받은 영상은요, 제 혼자서 또 다른 나 도플갱어를 만나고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부모, 엄마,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요. 내가 자식이 되기도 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내 안에 있는 수많은 나를 만나고요. 내가 나의 부모가 되어서, 내가 자식이 되어서, 나의 배우자가 되어서 친구가 되고 스승이 되고 스스로를 이끌어 줍니다. 영상 한번 시청하실게요.
수성영상미디어센터에 보시면 수성구가 어대고 UCC 공모전을 했대요. 근데 여기에서 부문이 총 두 가지인데 그 중에서 우리 동네엔 이런 분이 있어요 라는 부분, 여기에서 지금 여기를 참석을 하시고 우수상 해서 상금까지 받으신 분이 저희 수업을 지금 듣고 계셔가지고 누군지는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비밀이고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우리 다 같이 축하하는 그런 메시지도 같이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랑의 인사 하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준입니다. 앞으로 <laughs> 사랑해요. 하이.
이런 식으로.
방학 때에는 그 달서가 만드는 뮤지컬 넘버라는 뮤지컬 수업에 참여를 했는데요. 그 수업에 참여했던 과정들이 책으로 나왔고요. 내인생의뮤지컬 이라고 자기 자신의 삶을 책으로 이렇게 노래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삶이라는 그 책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 기록이 돼요. 이것은 그림책인데요. 그림책을 통해서 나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이것은 만달라 그림입니다.